여러분 안녕하세요. 포포투 신간이 발매됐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인터풋볼 하근수 기자입니다. 저희 인터티비는 매일 다양한 축구계 이슈로 풋볼 and 이슈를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보통은 해외 축구 위주로 주제를 잡지만 오늘은 국내 축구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그만큼 다가오는 주말 많은 기대와 관심이 집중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 소식은 국민가수 임영웅 FC서울과 시축입니다. FC서울은 지난달 31일 보도자료를 통해 특별한 이벤트를 발표했습니다. 4월 8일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K리그1 6라운드 대구FC전을 앞두고 시축 이벤트로 국민가수 임영웅을 초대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임영웅은 평소 남다른 축구 사랑으로 매우 유명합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클린스만호 출정식을 기념하여 대한민국 머플러를 착용하기도 했고요. SNS를 살펴보면 과거부터 축구에 대해 남다른 사랑을 갖고 있는 것이 드러납니다. 지난 2020년 포포투와 인터뷰를 통해 축구 팬들에게 인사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당시 임영웅은 어린 시절 여느 소년처럼 축구 선수를 꿈꿨고 리오넬 메시를 롤모델로 삼았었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랬던 임영웅이 처음으로 K리그 팬들 앞에 서게 됐습니다. FC서울은 임영웅 시축 소식을 전하며 벚꽃이 만연한 봄을 맞아 스페셜 행사로 축구 찐팬 국민가수 임영웅을 초대해 시축을 진행한다. 임영웅은 8일 홈경기에서 시축뿐 아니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을 찾아준 팬들에게 직접 감사의 마음을 담아 작은 선물을 준비했고 경기도 관람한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시축 소식이 전해지자 임영웅 팬덤 영웅시대도 분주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딜레마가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홈팀 FC서울은 상징색이 검붉은색이지만 임영웅과 원정팀 대구FC가 하늘색으로 동일했기 때문입니다. 자칫 FC서울 홈팬들을 위해 준비한 이벤트가 대구FC 원정팬들을 위해 변질될 위기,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함께 마음을 맞춰 딜레마를 극복했습니다. 임영웅은 팬카페를 통해 경기장 안에서만큼은 그들의 응원 문화를 위해 영웅시대 옷은 잠시 벗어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양팀 어느 한쪽의 팬이 아닌 그저 한국 축구의 팬입니다. 일상복을 입고 양팀을 응원합시다. 라며 팬들과 미리 합을 맞췄습니다. 임영웅 효과는 4월 3일 오후 6시 티켓 오픈 이후 더욱 드러났는데요. 센터서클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W석 주요 좌석들이 모두 매진되고 있습니다. W석 센터 지정석, VIP 테이블석 등등 값이 제법 나가는 좌석들도 일찌감치 꽉 찼습니다. 네이버 카페 중고나라에 경기 암표가 돌아다닐 만큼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느덧 꽃샘추위가 물러가고 벚꽃이 만개하는 따뜻한 봄이 왔습니다. FC서울이 야심차게 준비한 이벤트, 서울 월드컵 경기장을 방문하는 임영웅이 K리그에 따뜻한 봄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구독자님들도 가까운 축구장에서 봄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마무리 인사는 임영웅의 시그니처 인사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터풋볼 하근수 기자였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건행!